아, 다음 주 강제 참여네 그냥.
어?
강제 참여야 다음 주.
왜?
물 걸렸잖아 나.
물 안 걸리면 안 올 수도 있는 거야?
알지.
여자친구는 축구 보고 싶어 하지 않아?
여자친구? 모르게 딱히 그런 생각 없는 것 같은데.
보고 싶다는 거 아니야? 축구를 안 좋아해?
축구를 잘 몰라 애초에. 근데 아마 서현에서 하면 올 수 있을 거야.
저기 막, 아, 서현?
어, 황새울로 우리 옛날에 있던 데 있잖아. 작은데 우리 4차전 했던 데 옛날에.
아, 거기 마리공원?
아. 거기서 하면 올 수 있어.
갈 리가 없잖아.
그치.
자체전 하면 갈 수는 있겠다. 상관없어.
아, 4차전 하면. 형은 아직 없어? 썸녀?
카메라 앞이라 조용히 할게.
<laughs> 뭐라고?
카메라 앞이라 조용히 할게. <laughs>
Off record.
없어.
에이.
기웅이는 바쁜가 보다, 지금.
민기 형 뭐 예초하러 갔다는데? 할아버지 때.
다음 주도 안 나더만.
다음 주에 선약이 있다는데 뭐 여자친구 만나지 않을까?
기념일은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걔네는 그 뭐야, 기웅이는 기웅이 학교 다니고 그러니까 주말 밖에 시간이 안 되긴 할 거야. 여자친구 만나려면.
여자친구?
아닌데? 근데 알바 같이 하는데?
알바를 같이 해?
어, 알바 같이 해, 학원에서.
학원?
어, 기웅이랑 기웅이 여자친구.
그 여자친구 학교 안 다닌다면서.
그러니까 그 학원 알바.
휴학인 거야, 여자친구?
휴학인 거야.
동갑이네. 아, 동갑이래.
어, 동갑이야.
같은 반이라 했지?
어. 아니 아까 한 골 넣었어야 했는데. 아.
니 그렇게 중간에 가운데 한 번씩 들어와가지고 하는 거 좋은 거 같아.
어. 그거 괜찮지?
그게 어쨌든 공격수를 어쨌든 그러니까 왜냐면은 지금 우리도 이렇게 아마추어에서 자기 마크만 따라다니다가 갑자기 한 명 생기면 누가 먹냐.
생겨. 공간이 들어갈 때마다 갈 때마다 생겨. 아니 그리고 여기가 좀 큰 거 같아. 사이드가.
아, 여기가 넓지.
어, 여기 사이드가 넓은 거 같아 지금.
그러면 야, 니가 슛을 굴려가지고 넣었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살짝 빗나갔잖아 왼쪽으로. 잘 찼잖아 솔직히.
못 넣었잖아.
못 넣었지. 그치?
잘 못 차도 가끔 해야지.
그러니까.
응?
<laughs> 아니 점프를 왜?
넣었어!
아니, 점프를 무슨 이만큼 뛰어 건수요? 상대가 어떤 팀이야? 지인이야?
원래 저 재현 씨?
근데 아예 다른 팀 같은데?
그러니까 원래 분당 지인 팀이라고 해서 원래 항상 했던 팀 있잖아.
어.
그 팀이 여 팀으로 나온 거야. 그
근데 아예 다른 선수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용병이 있는 거지, 용병이. 이제 인원이 없어가지고.
근데 정작 모르시던데 아까 그분?
어?
그러니까 정작 재현 그분은 자기 팀에 누가 있는지 모르시던데?
어.
근데 저분 팀이 두 개잖아.
아, 팀이 또 두 개죠?
원래 발롱 멤버잖아.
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우리는 카페에서 주방 출석 체크를 해버려.
음. 근데 예전보다 많이 나아진 것 같아, 우리 팀. 우리 팀.
야, 진짜
근데 인원만 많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인원만 되면은 계속.
체력도 중요한데 일단 우리만의 플레이가 생겼잖아.
어느 정도 뭔가 그래도 짜임새가 조금 생긴 느낌이지.
그러니까 서로 이제 알잖아. 그리고 아니, 처음에 얼마나 가관이었냐.
그치? 아, 그리고 수비할 때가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수비할 때?
어, 어, 어.
어, 좋다. 어, 길어? 잡았어. 오.
어, 좋으신데?
근데 용병이 또 많아져 버리면 또 우리만의 플레이가 안 되고, 또 용병 센터백 안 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이게 그 플레이가 안 돼.
아, 아. 맞아.
난 센터백이 중요한지 몰랐어. 사실 지금까지 어렸을 때 축구할 때 센터백은 머리 치여가지고 다들 빠르냐 이렇게.
아, 저분이구나.
아니, 재현 씨를 우리 팀에 영입을 했어야 돼.
아니, 지리긴 하겠다, 오늘.
그럼 야, 미드 짱짱하지 그러면.
그럼 건수 형 설 자리 없지.
<laughs>
아니, 진짜로. <laughs>
30, 39.
Off the record.
자리 잃을 사람 많아.
많긴 해.
들어오면.
<laughs> 많긴 해, 진짜.
<laughs>
<laughs>
나 바로 그냥 희수한테 밀려가지고 그냥 센터백으로 내려가자는데.
형이 센백이 나은 것 같아. 킥이 되니까, 형이. 형 편하지 않아? 센백 하는 게?
근데 재미가 없어.
재미없어?
난 윙 하고 싶어.
그래? 건수 형이야?
응.
좋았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까비. 100일 됐겠네, 너 여자친구랑?
어?
100일 됐겠어?
어.
넘었어?
그렇지.
야, 그때 마지막으로 술 안 먹었어, 우리.
시간이 마셔야지. 응.
추석
나는 근데 진짜 이쯤 되니까 한 마시고 싶어.
추석도 마시자.
아니 진짜로.
추석 연휴 길잖아.
아 너무 안 마신지 나도
아니 나 진짜 성대 진짜 개 아무인데 참.
좋아. 아니야 소주를 뭔가 이렇게 남자 사람들과 마신 적이 너무.
아 진짜 나
아 진짜 나 동현이 그 십자인대 나갔잖아.
어.
그 이후로 먹을 일이 없어 이제. 왜냐면 동현이랑 기웅이랑 나랑 이렇게 셋이 소주를 좀 마시니까.
이거 맨날
뭐 동현이 안 마시니까
돈이 몇 마시면 마실 거야.
붙잖아 근데 이게
아 붙는데?
붙겠지. 아직 별로 시간이 이렇게 오래 흐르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수술한 자 100일이 넘은 거잖아.
100일은 넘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마신 때가 걔 수술한 날이잖아.
근데 원래 1년까지 안 된다며 술 그거.
그냥 한 말이지 마시지 말라고.
아 그래도 혹시 모르.
동현이 안정시켜드리려고. 그럼 야, 그 동현이 빼고 마셔야지. 동현이 와가지고 그냥 엠밥만 해?
동현이 물 마시면 되지.
음료수 시켜주면 되겠다.
동현이도 근데 심심할걸.
아니 자꾸 심심한데 스타필드 언제 가니?
그러니까. 아 그 저번 주 왜 안 갔어?
아니 나는 원래 알바 있었어. 나는 원래.
아니 근데 건수 형은 뭐 같이 가는 것처럼 얘기를 하더만.
아 그래서 내가 알바 가기 전까지 있을 수 있다 했는데 그건 안 된대. 쟤는 끝까지 놀아야 된대. 끝장을 봐야 된대. 맨날 끝장도 못 보면서 한 두 잔 먹으면 그냥 취해 얘가. 맨날 끝장 보재 그러고.
<laughs> 형도 갑자기 집에 가잖아.
어? 그때 나 혼자 너무 흥이 올라서 간 거고.
아 진짜 그때 아.
나 건수랑 나 요즘 저번 달에 건수랑 두 번 마셨어 둘이서.
응.
난 진짜 끝까지 가. 나 한 새벽 4시까지 가.
둘이 마시면 많이 마셔? 그냥 맥주 한 두 잔 시켜놓고 3시간 앉아있는 거 아니지?
아니 나는 그러니까 소주 시키자는 게 아니라 건수가 맥주 502개 먹으면 취해 그냥 얘가. 나 맥주는 무제한이거든.
진짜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갑자기 급발진해가지고 막 소주 막 시켜. 그럼 이제 갑자기 기절해.
죄송한데
어 넣었는데? 그 사이에?
넣었어? 누구야?
<laughs> 수민이.
어떻게 넣었어?
못 봤어 나도 가려가지고. 갑자기 환호성 지르고.
7대 3인가? 한 골 넣었잖아.
아
두 골 넣었으니까 7대 3인 것 같아.
우리가 이런 스코어를?
근데 인원도 많고 지금.
내가 일단 어떻게 두 번을 쉬어본 적이 없는데. 좋다. 에이, 야, 씨. 야,
네.
오픽 1시간 공부하고 갔는데 AL을 따버렸다. 친구가. 얘는 외국어 학교 나가겠다.
아, 외국인 학교 나왔으면 근데.
너 깜먹이랬지?
응.
너 그래 오픽은 봐야 돼.
알지.
개인기 가도.
해야지, 해야지.
나는 근데 약간 동네 친구들 만났을 때는 그런 미래 얘기나, 아 물론 그런 좀 발전할 수 있는 얘기를 하는 건 좋은데
어. 아, 아.
미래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아.
미래 얘기?
야, 미래 얘기는 학교 가서도 하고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데.
해서 뭐해? 아니, 바뀌는 게 없어. 얘기해
아니 그래도 이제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지. 내가 터득하지 못한 새로운 정보가 어디서 나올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그거를 동네 친구들과 하기에는,
난 동네 친구들만큼 만날 때는 좀 이렇게 어쨌든 좀 마음 놓고 막 편하게 만나고 싶은데.
아니, 동네 친구들은 동네 친구는 자주 보잖아.
자주 보진 않지 요즘. 진짜 두 달에 한 번 보나?
그러면 할만하지, 미래 얘기. 그 정도는.
근데 이제 다른 데서도 많이 하는데 동네 친구만큼은 그냥 좀 그런 걸 좀 내려놓고 그 시간만큼은 좀 즐기고 싶다.
야, 그 유치한 얘기하고 시시콜콜한 얘기하고. 뭐야?
<laughs> 관심이 없구나.
아니, 그치. 친구들 만날 때는 그런 얘기 하지.
너 1번
저 민호 저분은 들어오시는 거야? 팀이 어떻게 하는?
이번 주에 돈.
아 진짜 대박이다. 든든하죠 그냥. 근데 매독스에서는 왜 안 뛰죠?
매독스가 이제 그거 팀 운영을 안 한대 이제.
안 하죠? 잘 안 돼? 아예 안 한대?
아예까지는 아닌데 방학에만 하나 봐 이제. 학기 중에 안 해.
학교 중에 안 하고.
아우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아 이거 때리지 왜 안 때렸어?
아,
그래도 너무 사람.
한 번 갔어야 되나? 좋은데?
오?
설마 기승? 아이고 아이고.
보이냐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사실 이거를 저기 앞에 갖다 놓은 게 맞는 것 같긴 하고.
저 앞에?
아, 왜냐면 이게 다 나와 지금. 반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거 확 때려야지 여기서. 두 배로 뛰어야지.
맞네. 확대하겠습니다.
이 센터백을 하니까 내 하이라이트가 없어.
근데 <laughs> 있으면 어디에 올리게?
어? 아니 유튜브 나는 경기 영상 맨날 보는데 재미가 있잖아. 내가 보면.
네, 그렇긴 하더라. 나 내가 는 거 한 3번 봤어.
내 영상이 없으니까 볼 게 없어. 나 그리고 내가 안 뛰는 게 안 봐. 저기 4쿼터 안 뛰었으니까 4쿼터인지 안 보지.
나도 안 보긴 해, 내가 안 뛰고.
아
스트라이크 너무 어려워.
오. 근데 아까 톡 바꾼다 하지 않았어?
지금 뭐 아픔 바꾼다 했는데.
10분 남긴 했어.
뭐야? 오, 좋은데? 이렇게 빠르잖아. 기능이 안 좋아지고. 아,
아니 저 새끼 별론데 수인이?
아니 여기가 근데 딱 거리가 딱 진짜 딱 좋을 것 같아.
뭐가? 어떤 거리?
양쪽에서 오기가.
아 그니까
너는 얼마나 걸려?
가까워. 우리 엄청 가까워. 15분?
우리도 15분이야.
그니까 여기가 최적인 것 같긴 해.
아 근데 경기장 약간 너무 빡세 여기는.
근데 좋잖아 근데.
어?
좋잖아 여기 경기장.
아니 좋은 건 둘째치고
아, 아.
기흥은 구장이 그 기흥 레시피가 3개가 있으니까 좀 분산이 되는 거야.
아 그렇긴 하겠다. 그렇긴 하겠다.
그리고 또 이게 전체 선착이 아니라 구민만 선착으로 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어.
아 그래?
수지 구민만 선착할 수가 있어.
아 그러면 너무 빡세지.
그래서 동현이 아이들 내가 맨날 불려야 돼.
아. 그래도 그 도현이가 있긴 하네.
동현이 있으니까 동현이 아이들을 맨날 내가 연락해가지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분산해서 수지구에 사는 사람은 분산이 안 되잖아.
그치.
수원 같은 경우는 그냥 딱 한날 1시에 오픈이 돼 그냥 모든 구장이.
어.
그러니까 분산이 되거나 딱 이게 좀 수지는 이거 하나여가지고 수지로 사는 사람 다 여기 다 쓸 거야.
여긴 여기 하나야? 그러면 안 돼. 그럼 빡세지. 그럼 빡세지.
기흥 사는 사람들이야 기흥 먼저 하고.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수지 사는 사람들 다 여기 쓸 거니까 다 여기 할 거니까 몰려가지고 진짜 하나 겨우 잡을까 말까인데 그것 따라 까먹어가지고.
기범이 누구지?
기범이가 그 옛날에 그 양우, 희승, 건수 그때 그 축구 멤버들 있잖아. 옛날에 무슨 뭐 건수 형하고 양우하고 희승이하고 같이 했던.
찬영이 빼줘야 돼.
나이스! 그냥 주고 가면 되잖아.
에이.
와우.
오, 좋다.
나이스.
아, 그래. 거기 왜 이렇게 이거 맞아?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아, 이건 근데 진짜 넣어야 된다.
아,
아니, 저걸 왜 니어로 때려 근데. 바로 때리고 바로 때리려고 했는데 니어로 간 거겠지. 잘 모르겠네.
아니죠. 저 민규가 너무 아쉬워. 저렇게 저거 못 이기잖아.
와우.
아, 배고파. 밥 먹었어?
어?
밥 먹었어?
점심?
어.
점심 간단하게? 아점?
뭐?
뭐 먹었지?
어?
등갈비?
어떻게 간단해.
아니, 김치찜 먹었다. 한 고기 몇 개 집어 먹고 왔어.
집에서?
어, 집에서. 밥도 거의 안 먹고.
나도 한 끼도 못 먹었어. 못 먹어. 어, 배고픈데? 저 뭐야, 저 앉아있는 사람.
뭐죠 저거?
오!
끝났어? 21분밖에 안 됐지.